안녕하십니까. 김요한 목사입니다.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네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서 함께 하시는 목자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 주제의 말씀은 시편 23편 중에서 5절, 6절 말씀입니다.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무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먼저 첫 번째로 5절 말씀에서 함께 하시는 목자라고 고백한 다윗의 고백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앞에서 그 1절에서 4절까지는 목자와 양의 묘사에서 주인과 손님에 대한 묘사로 바꾸면서 갑자기 잔치집 모습으로 바꾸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사실 다윗의 주변에는 그의 생명을 노리는 수많은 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직했으면 그는 시편 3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편 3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러나 다윗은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원수들이 호시탐탐 자기 목숨을 노리는 위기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심의 대접을 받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5절에 보니까 상을 차려주시고, 여기서 상을 차려주시고는 미완료 시제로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인 행동을 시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자기를 도망자의 대우가 아니라 상전 대우를 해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원수들로 하여금 자기 목숨을 노리는 상황 속에서도 이제 와서 뒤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함께 하시는 목자로 고백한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보니까 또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기름은 잔치 때 주로 사용했던 향유를 의미합니다. 귀족들, 특히 왕실에서 주로 사용한 귀중품이었습니다. 이들 귀족들은 잔치에 참여할 때 이 기름을 머리에나 수염 등에 발랐습니다. 이 다윗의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비록 자신이 왕국을 떠나 도망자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왕같이 귀중한 존재로서 자기를 대우해 주셨고 늘 함께 하심으로 끝까지 자기를 왕으로 인정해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여기에 또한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것은 잔이 단순히 가득 찬 정도가 아니라 흘러차고 넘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돌이켜보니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과분할 정도로 넘쳤다는 고백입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은 이 5절 말씀에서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그때는 몰랐지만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늘 이랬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고난과 시험 중에 하나님의 침묵이 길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절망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아픔과 고통에 왜 침묵하고 계시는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안에 있는 자들은 어떤 순간, 어떤 환경 속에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어머니들이 어떻게 자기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으며 자기가 낳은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수 있겠느냐. 비록 세상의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시편 103편 13편의 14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시며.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기듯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고 존경하는 믿음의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돌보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체질을 가진 자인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도움이 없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지를 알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어떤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특별함을 관심을 가지고 보호, 인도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우리 주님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중요한 말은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이 말입니다. 이것을 물론 크게 넓게 해석하면은 세상 종말까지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좀 더 이것을 우리가 좁게 협의로 해석한다면은 우리 개개인의 종말, 즉 우리 개인의 살아있을 동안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오늘 본 말씀의 6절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6절 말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말을 쉬운 말로 해석하면 무슨 말입니까? 주의 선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이 평생에 나를 따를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살리라는 그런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은 5절 말씀에 다윗이 자기 인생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그 보답으로 자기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전을 지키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일평생을 보내겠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여기서 여호와의 집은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지만은 예루살렘 성전만 사모할 뿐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토록 하나님과의 보다 더 깊은 영적 교제를 위해서 성전을 사모하면서 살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즉 요즘 말하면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되겠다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집 성전을 사모했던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84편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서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돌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성전을 얼마나 사모하였기에 이런 고백을 합니까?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이북을 방문했던 한 목사님이 지하교회 한 성도들을 만났는데, 한 성도 할머니를 만났는데 그러더랍니다. 목사님, 다음번에 올 때는 교회 문고리를 수건에 문질러서 가지고 오세요 하고 얘기하더랍니다. 그 지하교회 성도들은, 이북의 지하교회 성도 성전이 얼마나 그리웠기에 이런 고백을 합니까? 이런 부탁을 합니까? 비록 우리는 팬데믹 때문에 잠시 성전을 떠나셨지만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언제든지 마음대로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우리에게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들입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정말 성전을 사모하는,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이 됩시다. 예배에 성공하면요, 인생에 성공합니다. 예배에 성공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성공자로 만들어줍니다. 예배에 승리하지 못하면 모든 삶의 중심에 내가 서 있습니다. 모든 판단의 중심에 내가 서 있습니다. 모든 가치의 중심에 내가 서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에 승리하고 나면 중심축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인생의 축이 이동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항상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정말 이 다윗과 같이 예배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우리 인간들과 함께 생사 고난을 같이 하시다가 결국에는 십자가 사형대에서 희생양으로서 화목 제물이 됨으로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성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뿐인 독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강권적으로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그의 어깨에 너와 나와 우리 모든 죄를 걸며 주우셔서 십자가 사형대에 사형시켜 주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한 사랑과 슬프고 외롭고 힘들 때는 위로해 주시고 약해서 쓰러졌을 때는 오셔서 이렇게 세우시며 우리의 구원과 행복과 축복의 성취를 위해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 보호, 위로 인도하심이 오늘 귀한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는 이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와 그들의 가정과 자녀수들과 사업과 직장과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